안녕하세요. 산호한의원입니다. 환자의 입장에서 한의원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익숙한 질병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바로 발목염좌입니다. 이와 연관해서는 발가락, 발등, 무릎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형외과나 통증의학과도 있는데 왜 발목염좌는 한의원일까요? 네, 발이나 무릎 관절을 다치면 첫 번째로 골절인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정형외과를 우선 갑니다. 골절이라면 정형외과 진료가 환자에게 필수입니다. 그런데 골절이 아닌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통증을 더 잘 줄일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환자는 두 번째로 통증의학과에 갑니다. 진통제를 복용하면 일할 때 당장 덜 아프게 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잘 쉬고 잘 나면 낫습니다. 그런데 쉴 수가 없거나 아무리 몇 주를 쉬어도 안 낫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가 평소 위장에 염증이 심해서 진통제를 복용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의원을 갑니다. 골절이 아닌 것은 확인이 되었고 진통제는 그때뿐이거나 먹기 불편합니다. 그런데 한의원의 침은 진통제가 아니기 때문에 억지로 통증을 못 줄여줍니다. 다친 발목에 치료를 해서 혈액순환이 다시 되는 만큼만 덜 아파집니다. 그래서 갈수록 점점 효과가 유지되는 시간과 날짜가 늘어납니다. 그리고 환자가 스스로 통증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립니다. 염좌 초반에는 다친 관절의 안정을 취하고 냉찜질을 하고 술과 기름진 음식처럼 염증 음식을 줄이는 것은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추가해드리는 팁이 있습니다. 정강이 근육을 자주 눌러주는 겁니다. 다친 발이나 무릎 관절은 절대로 자꾸 건드리지 마십시오. 대신에 정강이 근육을 눌러줍니다. 왜냐하면 발목과 무릎을 움직이게 하는 근육이 정강이에 많이 모여 있어서 그렇습니다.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정강이뼈 바깥쪽과 안쪽의 근육에 뭉친 곳을 찾아서 눌러줍니다. 바깥쪽은 근육과 근육 사이를 직접 눌러서 찾으면 됩니다. 안쪽은 뼈에 손을 붙여 따라서 내려가면서 눌러주면 됩니다. 자주 발이나 다리를 삐거나 만성 통증이 있는 분들은 이 정강이 근육이 뭉쳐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정강이 뼈 안쪽이 아픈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수시로 앉아 계실 때마다 팔을 펴고 손에 체중을 실어 지그시 정강이 안쪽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